오늘 그 에르진잔에 도착을 했는데 에르진잔에서 잡은 숙소에 이렇게 주방과 조리기구와 세탁기가 있어서 지금 제가 감자를 사다가 삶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두를 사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박을 사다, 수박과 우유, 뭐 콜라 그런 걸 사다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수박을 먹어보려고. 그리고 저녁에는 그 제가 안 먹고 아껴둔 라면을 끓여 먹을 예정입니다. 감자가 맛있는 감자이기를 바랍니다. 사온 수박이 씨도 없고 껍질도 얇고 굉장히 잘 익었습니다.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그 오늘 시바에 도착을 해서 저녁 때 잠깐 시내 구경을 나왔는데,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저 모스크가 파사 모스크라고 합니다. 파사 모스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쪽 바로 뒤편에 있는 게 타산이라는 시장 같아요. 재래시장 같아요. 네, 여기가 다른 도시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이 박 정도 할 예정이고, 여기 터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친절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터키 국경 오자마자 유심카드 사면서 한 네 배 정도 네, 사기당해가지고. 그 타산이라는 옛날 오래된 건물에 있던 전통 시장 같습니다. 전통 시장 같은데 건물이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 네. 근데 여기에 좀 가방 가게들이 많네요. 한쪽에는 카페도 있고 그러는데 가방 가게가 있는 게 약간 생소하긴 합니다. 이런, 네. 이런 물 나오는 음수대도 있네요.
Hi there, you can come if you wish to drink tea. It's like, like gift, come on, okay, join us.
야, 야, 야. 네.
Kenya, Western Africa.
<laughs> 타산이라는 시장을 구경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뭐 아프리카에서 왔대요. 근데 여기서 사는데 예, 여기서 일을 하나 봐요. 그래서 tea를 마시고 하라고 그래가지고 앉아서 공짜로 tea를 주, 주기 때문에 tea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Okay, you're welcome. Say hello to Japan or to Ukraine. No, what was the country name?
What?
Uh, Korea, right?
Yeah, Korea.
South Korea or
South Korea, of course.
ah, okay, South Korea.
Yeah.
Welcome, big welcome to Sivas, South Korea.
Thank you.
Okay, show them tea.
Yeah.
That's
그 tea를 한 잔 줘서 tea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터키 와서 터키 사람들 대부분 tea를 마시는데 지금 저는 처음 마셔보는 tea거든요. 맛이 어떨지. 네, 녹차인데 그냥 녹차예요, 녹차. 네. 설탕을 넣으니까 다네요. 여기 분위기가 좋아요. 여기 건축물이 보면 이렇게 약간 예, 고색창연합니다. 예. 예전에 이 건물이 원래는 무슨 용도로 쓰였는지 모르겠어요. 예, 타산이라는 곳입니다. 타산.
Nasıl anlıyorsun sen bunları?
Can I take a video?
Yes.
Yeah. Yeah. 지금 여기 시장에서 막 또 나가는데 이분들이 초청을 해서 저 이렇게 차를 마시게 해줬어요.
Coffee.
야.
Yes.
그러면서 지금 그 Turkish 커피를 마셔보지 않겠냐고 얘기를 해서 지금 이렇게 Turkish 커피를 준비해 주셨어요.
Videoya alıyor abi. Thank you. Poz veriyormuş gibi dedim ben, adam videoyu
근데 이게 어떻게 마시는 건지.
Turkish coffee. Turkish Delight.
Turkish Delight.
This, this one?
Sinirlendim adam.
Yok.
No, no,
No?
No.
no. Eat.
Eating.
오케이, 오케이. 예.
Drinking coffee what or eating Turkish Delight.
야? 오케이.
Ya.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에스프레소 같아요.
Hiç içmemiş mi kahve ya? Sorsana. Hiç kahve içmemiş mi?
Sorayım mı?
음.
İçmiştir ya.
İçmiş de niye içine koyuyor ki? Lokumu içine koyuyor burada.
굉장히 쓰고 커피 가루가 그대로 있어요. 근데 커피 맛은 좋네요.
Kamerası Hmm.
어.
Have you never drank coffee?
Yeah, this is first time.
One?
Yeah, this is first time. Turkish coffee is I never eating this coffee.
Uh,
It's very delicious.
Yeah.
Good.
okay.
Yeah.
Lezzetli.
그리고 커피를 마시고 이게 젤리인데 예, 너무 쓰니까 이제 같이
Ne? Aynen.
Ottoman şerbeti.
먹도록 돼 있나 봅니다.
Tanıtım yapıyor.
Osman.
Tanıtım yapıyor baksana.
음.
Görüyor musun? Adam şey yapıyor. Tanıtım yapıyor.
여기에 커피하고 젤리하고 예, 물이 나왔는데 이 커피에 가루가 있어요.
Bunlara uy uyuma diyeceğim de olmuyor. O kadar yok.
그러다 보니까 커피를 다 마신 다음에 커피를 마시는 중간에 이제 쓰면 젤리를 먹고 커피를 다 마신 다음에 물로 입안을 헹구라고 이 물을 주는 거랍니다.
Parayı neyle çözdüm lan? Kahve bittiği zaman diyor. Üzerine su içiliyor.
왜냐하면 가루가 있으니까 입안에 가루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커피는 색다르고 맛있습니다.
Biliyor musun?
Kadayıf. Name Kadayıf.
카다이프, 카다이프.
Yes.
Diyarbakır burma kadayıf.
예, 이게 지금 카다이프라는 디저트 간식 같은데 이거 먹으라고 또 사오셨네요.
Bingöl.
근데 이게 굉장히 엄청 달아요.
Ee, pistachio.
예, 거의 설탕 수준입니다. 설탕 수준. 예. 예.
Pistachio.
Kadayıfın adını Yusuf Aldereva değil. <laughs>
굉장히 달아요, 디저트가.
Şey öğretsene Delikçi Yusuf'tan bir.
제가 아주 대접을 잘 받네요.
Yes.
해바라기 씨 같기도 한데 씨가 굉장히 큰데 이렇게 볶아져서 나오는 것 같고, 여기 디저트 가게인 것 같아요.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은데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하게 있네요. 야, 이런 건 초콜릿 같기도 하고, 예. 저 위에는 막 젤리나 막 과자 같은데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어. 이쪽은 아마 견과류 같은데 호두도 있고 땅콩도 있고, 예, 땅콩 같아요. 어, 아몬드도 있고 씨 종류도 굉장히 많네요. 오, 여기 늦은 시간인데 굉장히 큰 시장이 주변에 있네요. 예. 여기는 과일 가게입니다.
다양한 과일들이 있고요. 도마도가 생김새가 좀 우리 것하고 다르네요. 길쭉하고, 이건 복숭아고 수박, 앵두. 어, 이건 뭔지 희한하게 생겼네요. 포도가 참 많아요. 포도가. 네. 그리고 생선 파는 데도 있고, 여기가 굉장히 큰 시장 같습니다. 그리고 야채도 팔고, 네. 이렇게 생선도 보면 예. 여기도 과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자두를 제가 먹어봤는데 굉장히 단단하더라고요. 이건 자두가 굉장히 크네요. 와. 이 노란 건 뭔지 모르겠어요. 수박처럼 생겼는데, 음. 네.